안녕하세요 스투키입니다 유벤투스가 곧그 사람이다 라는 말이 나올 정도로 유벤투스의 충신이었고 멘탈력 하나는 정말 세계 최고 수준이신 인탈리아 공격의 토탈 패키지 알레산드로 델피에로의 tc시즌을 리뷰해볼건데요 모든 면에 있어서 정말 최상급 재능을 가지고 있고 델피에로 존이라는 명칭도 있었고 피파온라인 4에는 없지만 델피에로의 고유 세리머니인 메롱 세리머니도 있을 정도로 전 황금기 시절 때 아주 강한 임팩트를 준 선수입니다 키는 작지만 양발 선수의 공격 스텝 부분은 최고에 가까운 선수라 피지컬이 약한 단점 이외에는 단점을 꼽을 게 없습니다. 또한 이번 TC 시즌에는 엄청 사기적으로 나온 선수라서 피파온라인 4에서 작은 풀리트라고 해도 모방할 정도로 스텟이 잘 빠진 것 같네요. 인게임에서도 슛이면 슛, 드리블 하면 뭐 하나 빠질 게 없는 선수이기 때문에 그냥 강추 또 강추하고 싶습니다. 사실 델페이로 선수의 스타일이 장기부상 이후 스타일과 이전의 스타일이 있는데 이번 시즌 델피에로는 장기부상 이전 홍하우드와 비슷한 플레이를 하는 느낌이 납니다. 먼저 델피에로 팬 유저분들은 이번 시즌을 극찬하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Choices that it's hard not to pass what is real and what is fake. Down to the ground, you're dragging me. It's constantly. It's no, I, I won't make a shot. I love the pain, it sets me free. It's wrong. You say those things, then shut me out. Got no clue what you have found. I'm a rose in arms, but you cut me down. It's wrong, I can't think.